시작할까요? 네, 뭐 십오 분 동안 뭐 하여튼 앉으셔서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식품과 아이티의 만남이라는, 어, 주제로, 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 한의대학교 메디푸드 에이치엠알 산업학과입니다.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도 뭐 여행을 못한다, 어, 뭐 모임을 많이 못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제약이 있지만 먹는 것만큼은 특별한 제약이 없습니다. 오히려 먹는 거에는 더 신경을 쓰고, 어, 이제 건강을 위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기울이는데요. 지금 이 사진 같으면 구글의 그 회사 내부 사진입니다. 음식 먹는, 어, 이제 식당, 내부 식당인데요. 보시니까 뭐 음식 내용 굉장히 많, 많죠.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서 아침, 점심, 저녁을 먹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녁에 근무하지 않고 퇴근을 하면 도시락을 싸가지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먹는 게 좋아야지, 어, 일도 열심히 한다라는 게 이제 여기 구글에서, 어, 지론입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 먹으러 올 때 이렇게 이제 스트레스 날리면서 내려오라는 이렇게 좀 재미있는 미끄럼틀 같은 거를 이용해서 내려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무실 근처마다 이렇게, 어, 간식이나 과일 같은 거, 그리고 커피나 음료 같은 거를 언제든지 이렇게 이제 먹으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일의 능률을 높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전 세계에서 가장, 어, 뭐 탑에 들어가는 이런 회사에서도 먹는 것에 과-, 굉장히 관심을 기울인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식품과 지금 아이티 하는데 식품과 아이티 만나는 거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푸드테크입니다. 이제 이렇게 푸드테크로 가게 되었는 거는 지금 사 차 산업혁명하는 뭐 얘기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코로나 전후로 나누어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접어들 것이, 될 것이냐, 뭐 이런 이제 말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과 이제 식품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은 뭐 여러분들 중에서도 많이 아시겠지만 제일 먼저 나왔는, 어, 용어가 나왔는 것은 이천십 년도에 독일입니다. 하이테크 전략 이공이공, 그 이천이십 년의 그 십 대 프로젝트라고, 어, 했는 거기에서 이미 이제 제조업과 정보통신을 인더스트리 사 점 영으로 해서 사 차 산업하는 이제 용어가 처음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거를 이제 이천십육 년도 세계경제포럼에서 이제 클라우스 슈밥 회장님이 이제 여기 디지털, 바이오 산업, 물리학 이렇게 융합. 그래서 요즘은 저희 학교도 계속, 어, 융합입니다. 한 과 이제 전공 하나로는 살 수 없다. 그래서 타과끼리 뭐 두 개 내지 세 개까지도 어, 합쳐서 이제 앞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으로 지금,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 산업혁명 같으면 뭐 철도 전기 기관이 발명되면서 이, 그 전까지는 인간에 의해서만 생산되었던 게 이제 기계에 의해서 생산되기 시작했고요. 이 차 산업혁명이 이제 전기와 생산, 조립 라인이 생성되면서 대량 생산이 이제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 여성들이 사회에, 어, 진출하게 되고, 어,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죠. 혁명하는 단어가 붙으려면 굉장히 큰 변화, 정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정말 또 굉장히 큰 변화가 앞당겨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 차 산업혁명이 점차 이제 이 시기가 빨라지죠. 어, 피씨와 인터넷을 통한 정보기술 시대라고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이제 인터넷에, 인터넷 활용하는 거나, 어, 피씨를 굉장히 잘 다루게 되었는데, 이제 벌써 또 뭐 사 차 산업 이러니까 어리둥절한 이제, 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다 초연결성, 초지능화, 이제 융복합 다 이제 연결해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식품 산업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식품 산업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지금 뭐 앞으로 여행 가기도 힘들고 뭐 모임 뭐 몇 명 이상 모이기도 어렵고 뭐 다양한 레저 시설 같은 거를 활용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시기이지만 식품 산업은, 어, 퇴보되지 않는다. 뭐 앞으로 점점, 어, 나아갈 것이다. 그래서 기술과 함께 이제 아이티와 함께 접목을 하게 되는 가장 대표적인 게 푸드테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푸드는 음식, 기술, 테크놀로지 두 개가, 어, 합쳐졌는데요. 과거에도 우리가 뭐 사이언스 그래가지고 식품과학 쪽으로 많이 발전이 되었습니다. 뭐 저장성이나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같으면 여기를 기반으로 해서 식품과학 분야를 기반으로 해서, 어, 식품 관련 서비스업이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뭐 정보통신 기술, 그래서 요즘 뭐 아이씨티 글자가 안 들어가면 뭐 연구비 따기도 어려워요. 뭐 아이씨티 하는 용어가 이제 다 들어가도록 여기까지 접목을 해서 푸드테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푸드테크의 종류를 보시면 먼저 agtech, 그래서 agriculture technology, 농업, 음, 농산물에 이미 이제 기술이, 어, 뭐 과거부터 이미 기술적으로 많이 생산을 했지만 지금은 농업 생산량이나 품질 향상인데 무조건 많이 만든다고 좋은 게 아니다. 이제 지금 지역적으로도 토지, 토양도 자꾸 이제 줄어들고 있어요. 전 세계가 사막화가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넓은 토양을 활용해서 많이 농사 짓는 게, 어, 어그테크가 아니라 좀 좁은 공간이지만 아주 체계적으로 음, 이제 생산성도 높이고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는 게 어그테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려면 농업 지역 데이터 분석 같은 거, 뭐 기후나 뭐 환경 같은 거 그 지역에 맞추어서 어 이제 테크놀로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수익성, 농장 수익성을 창출하도록 하고 농장 업무가 최적화 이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푸드 사이언스인데요. 아까 뭐 예전부터 음식에는 어, 사이언스가 접목되었다 하는데 지금은 그냥 과학 정도만이 아니라 식량난을 해소할 수 있도록 이러한 기술입니다. 지금 예를 들면 미국의 이제 실리콘밸리 같은 곳은 굉장히 아이티 쪽으로 많이 이제 어, 연구소가 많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곳이 지금 식품연구소로 많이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빌 게이츠가 그쪽으로 지금 어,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뭘 하느냐 하면 어, 외국 사람들은 햄버거를 많이 먹으니까 햄버거 안에 들어가는 패티를 식물성 패티로 해서 대량 공급을 하자 하는 쪽으로 지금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만든 식물성 패티는 어, 맛이 좀 부족하다. 이제 무슨 맛이 부족하냐 했더니 동물의 피맛, 피맛이 조금 부족하다 해서 빌 게이츠가 거기에 투자를 해서 아주 이제 뭐 어렵게 식물 안에 그 동물이 가지고 있는 그런 피맛의 성분이 있는 것을 찾아내어 가지고 현재 지금 미국에서 대량 생산되고 어, 햄버거 가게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동물을 사육하기에도 돈이 많이 들고 뭐 환경도 많이 어, 오염되고 이러니까 이제 미래 식량난을 해소할 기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에게는 건강하고 환경은 보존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식사 대용 식품, 뭐 이거는 예전부터 많이 나왔죠. 근데 앞으로는 곤충을 활용했는 뭐 식품도 지금 많이 연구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푸드테크 중에 이제 레시피 공유, 그냥 레시피만 공유하는 게 아니라 뭐 유명 셰프들이다 그러면 우리가 다 공유를 할 수 있어요. 모든 레시피는 어, 정보가 다 공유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맞춤형으로 체중 조절 위한 레시피라든지 뭐 당뇨 케어식이라든지 뭐 그리고 또 어떤 요즘은 우리가 사용했는 기록이 다 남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이 사용자가 뭐 족발이나 밤에 야식을 먹었다면 정보가 뜹니다. 이제 너무 그쪽으로 많이 먹었기 때문에 채소를 좀 섭취하라는 이런 이제 맞춤식의 정보도 공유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품이나 알러지, 알레르기 관련한 정보 같은 거를 다 이제 어, 공유합니다.
그 다음에 푸드테크 중에 뭐 오토 서비스, 뭐 online to offline 해서 미리 모바일로 결제하고 매장에 가면 바로 이제, 어, 받아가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품 업계의 로봇입니다. 그 지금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가 지금 또 과, 과도기 같은, 그 예전에는 항상 매번 과도기가 있었지만 또 다른 이제 과도기에 지금, 어, 있는데, 여기 로봇 요리사 몰리 하는 게, 어, 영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요 팔로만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싱크대에 팔 두 개의 로봇이 요렇게 있는데 이 안에 레시피가 이천 개가 있습니다. 이제 이천 개가 있는데 요게 한 천만 원에 제일 처음에 나왔는데 지금은 조금 다운되었겠죠. 근데 의외로 우리 뭐 냉장고도 굉장히 좋은 게 한 비싸죠. 뭐 굉장히 뭐, 어, 하는데 뭐 혼자 사는 사람이나, 어, 뭐 레스토랑, 요즘 레스토랑도 잘 못 갑니다. 그죠? 그래서 가정에서 레스토랑 셰프가 했는 듯한 요리를 먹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든지 하면 이렇게 이제 외국에서 지금 유럽에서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가정에 이렇게 놔두고 요 영상을 들어가서 보시면 뭐 다른 유튜브의 영상도 많지만 친구들이 오면 이제 뭐 만약에 네 명이 온다 그러면 사 인분의 재료를, 어, 딱 싱크대 위에 딱 올려놓으면 지금 요 몰리가, 어, 로봇, 어, 로봇이지만 유명 셰프들의 동작이 그대로 들어가가 있어요. 이제 그대로, 어, 재현해가지고 맛을 아주 똑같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뭐 이 집에 있는 분은 친구들하고 이야기하고 놀다가 다 되었다고 신호가 오면 음식만 들고 가서 같이 먹으면 됩니다. 근데 요즘 지-, 지금 외식 업계가 난색을 표하죠. 시-, 식당에 이제 많이 뭐 가는 거를 꺼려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런 게 앞으로 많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food 쓰리디 printing. 우리 지금 저희 과에도 쓰리디, 어, 푸드 프린트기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봤더니 초콜릿 같은 거를 이제 적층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런데 지금 미국 같으면 가정용 쓰리디 프린터기를, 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용은 좀 자-, 작게 해가지고, 어, 만드는데 여기 보면 우리가 뭐 아이티하고 다 접목한다 하는데 요런 모양 내는 게 미리 딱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어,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어, 그립니다. 네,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이게 와이파이로 전송되어서 쓰리디 식품 프린터기에 바로 그 모양이 그대로 나오니, 나오니까 자기만을 위한 특별한 이런, 어, 뭐 캔디라고 해야 되나, 초콜릿 같은 거, 쿠키 같은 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안에 이제 카트리지 같은 거죠. 우리가 프린트기로 치면 그 안에 이제 내용물이 음식을 만들게 어, 된다라고 보면 돼요. 그 혹시 요즘 캡슐 커피 드십니까? 음, 우리가 뭐 캡슐 커피가 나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잖아, 그죠? 이제 캡슐 커피 종류별로 있는 거를 아침에 뭐 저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잔 들고 나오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런 카트리지만 바꾸면 카트리지 종류에 따라서 아침에 이제 뭐 죽을 만들든지 뭐 쿠키를 만들든지 해서 간편하게 아침을 식사할 수 있는 어, 시대가 온다라는 것이고, 뭐 미국에서는 이렇게 연구하는 이유는 병원식, 이제 병원식이 너무나 맛이 밍밍하고 우울하고 뭐 좀 그러니까 환자들한테 좀 더 생기 있고 어, 즐겁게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하기도 하고, 전장에서, 이제 전쟁에서 군인들이 어, 웨어러블로 해가지고 지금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뭐 이런 거를 이제 보고 쓰리디 식품 프린트기로 음식을 어, 지금 만들려고 연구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색깔별로 이게 이제 또, 어, 개발을 하게 되면 앞으로 이제 직종이 많이 바뀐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직종 중에 하나가 쓰리디 식품, 어, 코디네이터, 뭐 이제 이런 이제 직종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도 이제 영양소 분석을 해서 영양 밸런스를 맞추어서, 어, 만들게 되겠죠. 자, 그래서 뭐 그 외국에는 지금, 어, 레스토랑도 오픈해가지고 가격이 꽤 비싸게, 어, 합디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어, 풀코스에 넣어가지고, 어, 하는데, 이 보니까 모양 굉장히 좋죠. 요 안에 있는 요게 이제 쓰리디 프린터기로 만든, 어, 식품입니다. 식품에 이제 뭐 좀 채소 같은 거, 과일 같은 거 넣, 넣어가지고 비싸게. 지금은 여기 이제 낮에는 보면 여행객들이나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이 유리로 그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이제 뽑아내는 거를 구경하다가 저녁에만 한 끼, 어, 운영을 하고 있는, 어, 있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바리스타도 로봇이 지금 나와 있죠. 로빈이라는 서울의 뭐 그 롯데백화점, 잠실 롯데백화점이나 지금 공항에 안 가본 지 저도 오래되었는데, 어, 제이 터미널 공항 쪽에, 어, 이 로봇 로빈이 바리스타가 있습니다. 달콤 커피 비트, 그래서 이제 브랜드 명인데요. 이게 이제 케이티하고 인공지능, 그, 그리고 바리스타용 케이티 우리 지금 뭡니까 파이브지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리스타용 전문 로봇 비트 이 점 영하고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어 가지고 하는데 시간당 백이십 잔 나오고 가격이 꽤 저렴하게 해서 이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셰프도 로봇으로 나오고 바리스타도 로봇으로 나오니까 앞으로는 직종이 많이 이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메리고 키친, 그래서 서울에서 실제 운영하고 있는 식당인데 요 서빙, 홀 서빙하는 게 다 이제 로봇으로, 자율주행 로봇으로 번호를 딱 누르면 조리실에서 번호를 누르면 테이블, 그 테이블까지 가서 음, 서빙을 하고, 요 창틀 쪽에 앉았는 분들은 요 창틀 쪽에 레일로 가서 이제 서빙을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아직 대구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피자 만드는 로봇 시간당 삼백칠십이 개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인력이 자꾸 줄어들어요. 근데 인력이 줄어든다고 걱정만 하지 말고 새로운 직종이 지금 탄생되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제 또 자꾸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것도 요 나중에 어 유튜브 같은 걸 들어가서 보시면 뭐 쉬지 않고 계속 이제 만들 수가 있고, 햄버거 만드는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식품 지금 다들 신경 쓰시고 계시죠? 뭐 어떻게 먹으면 건강할까? 뭐 당연히 지금 건강하시지만 건강을 유지할까? 이런 어, 위험한 시대에 어, 잘 살 수 있을까? 뭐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어, 드시는 식품 쪽으로도 아이티와 관련되어서 굉장히 발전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앞으로 무궁무진한 어, 일자리도 이제 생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쪽 분야에도 관심을 가지고 뭐 과학해가지고 꼭 뭐, 어, 달나라, 뭐 우주선 뭐 이런 쪽 굉장한 뭐 다 과학하고 연결해서 할 수 있으니까 식품과 관련된 과학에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기울이시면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어, 마치고요. 혹시 질문 받아도 됩니까? 네, 질문 있으십니까? 네.
근데 저렇게 로봇을 도입해서 음식을 만든다고 하셨는데 저 로봇의 가격을 좀 고려했을 때 저런 로봇을 도입했을 때 인건비랑 따졌을 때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이제 그거는, 어, 생각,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요즘 인건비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조리사들이 자꾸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난색을 표하는 대표들이 많아요. 그 이제 여기에 로봇 바리스타나 이런 거를 사용할 때 슬로건이 인간은 지키, 어, 지치지만 기계는 지치지 않는다. 뭐 쉬지도 않고 계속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돈 따지면 그거는 이제 대표들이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 이제 뭐, 어, 어느 날 갑자기 그만둔다든지 뭐 이런 일들도 많고, 그리고 이 로봇 셰프 같은 경우에는 매번 어, 똑같은 맛을 재현할 수가 어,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것도 가격이 점점 저렴해져서 가정에 간단하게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전자레인지 지금 집집마다 다 있듯이 처음에 전자레인지 나왔을 때 저도 석사 논문이 전자레인지를 활용해서 수분, 식품 수분 함량 연구했는 논문이거든요. 그때만 해도 그게 굉장히 신기했는데 지금은 다 있잖아, 그죠? 이제 그렇다시피 이것도 가격이 점점 저렴해지고 우리 생활에 거의 도움을 주는 어, 그런 걸로 이제 자리를 잡을 시대가 올 것도 같습니다. 그래, 예.
저 그러면 하나 궁금한 게 이를 왜 저희가 미래 공상 영화를 보면 알약 하나만 먹어도 이제 체내 필요한 에너지원을 다 공급을 받을 시기가 올 건데 사실 저런 로봇 그 셰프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이제 혼자 살거나 여성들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옛날에 뭐 빨래 대신 세탁기가 나온 것처럼 그런 용도로는 활성화가 되겠지만 이게 사실 음식은 손맛이라고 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똑같은 음식 맛을 구현하면 그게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은데 식당에서는 저게 과연 상용화가 될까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네. 예.
집에서는 가능하다고 보지만 맛집을 요즘 찾아가지고 일부러 뭐 외국까지도 가는 상황인데 저런 기계는 일반 그 가게에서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 아까 뭐 피자집 같은 거 똑같은 맛을 계속 재현해야 되는 곳에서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요. 이제 어디에서 쓰느냐 하는 건데 아까 알약 말씀하셨는데 알약 하나 먹어도 모든 영양소가 필요한 거를 섭취할 수는 있지만 우리 인간의 생리적인 구조상 뭔가 외부에서 씹어 먹는 음식을 먹어야지 소화 기능이 정상으로 건강한 거를 유지를 합니다. 지금 알약하는 얘기들은 우리가 우주선을 타고 이제 뭐 몇 광년을 지나 이제 이랬을 때 이제 뭐 잠을 잔다든지 지금 추측 예상하잖아요. 이제 잔다든지 이랬을 때 소화 기능이 사용되지 않아도 될 때 이제 그런 거를 마지막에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 전까지는 이제 이런 어 좀 활용도가 높은, 예를 들면 이 차 산업혁명이 아까 기계 대량 생산화되면서 여성들이 말씀하셨다시피 세탁기나 냉장고 같은 게 만들어지니까 그전에는 가정에서 이제 빨래 빨고 음식 하다가 시간이 많아지니까 이제 여성들이 외, 외국에서 이제 사회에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런, 어, 기계들이, 로봇이 나오면 우리가 이거는 이제 꼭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 인 가구가 지금 너무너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식품 쪽은 과거에는 된장을 집에서 다 담았습니다. 집집마다 된장 잘 되어야지 그 해 잘 된다 했어요. 김장도 뭐 몇 백 포기씩 담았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 된장 젊은 사람들 보고 된장 담느냐고 물으면 묻는 그 자체가 이미 우문이죠. 이제 그런 시대입니다. 이것도 앞으로는 점차 점차 활용도가 혼자 사시는 분들, 그리고 노약자들. 노약자들이 사실 저도 지금 상인 삼동 여기에 고혈압 당뇨 어, 독거노인들한테 케어푸드를 뭐 제공하고 있는데 식사하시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간편하게 해서 뭐 같이 하루에 이렇게 모여서 같이 식사하실 수 있는데 가면 이런 기계 하나 달아놓으면 간단하게 영양 섭취할 수 있도록 하는 거는 아직 먼 미래에 알약 나오기 전에 충분히 실용성이 있다라고 저는 이제 학교에서 가르치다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산업화가 되려면 이런 이제 로봇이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어, 에이치엠알 요즘 많이 아시죠? 가정 간편식 하는 거, 밀키트나 이런 거를 이제 개발이 자꾸 되어야지 그 레시피에 맞는, 그러면 이 로봇이 요리할 수 있도록 그 밀키트화를 또 판매하는 회사들은 이익 창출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우리가 미래의 직장을 찾느냐 하는 게 지금 우리가 이 조금 관건인 것 같고요. 어느 게 옳다 그르다를 어, 선별하기보다는 조금 미래의 학생들한테 좀 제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 로봇으로 방금 전에 요리도 하고 한다는데 그러면 로봇한테 불이 닿을 수도 물이 닿을 수 있으니까 좀 건강에 대한 위협은 없나요?
그거는 지금 여기 만들었는 상황에서는 그대로 이제 순서대로만 움직이게 되어져 있어요. 이제 요 영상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로봇이 만약에 레, 거기 보면 파스타 만드는 게 있는데 파스타를 이제 순서대로 그 이제 레시피 순서가 딱 나옵니다. 파스타 넣고 그다음에 뭐 어, 소스 넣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로봇은 그 순서대로 그 각도대로만 움직여서 요거를 후라이팬으로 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볶기도 해요. 한쪽 손으로는 볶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몇 분 딱 지나면 소스를 들고 또 소스를 딱 뿌리고 이제 그게 다 기계화. 이제 그러니까 컴퓨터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어, 상황이죠.
많이 궁금하죠? 한번 이쪽으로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우리 앞으로 어, 좀 희망적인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칠까요? 개별적으로 또 질문하시고 싶은 분은 질문하세요. 네, 감사합니다.